자, 저희가 새벽 기도에서 얼마 전에 잠언을 쭉 읽어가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잠언을 요약을 하면은 거기 중심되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 제일 첫 번째가 조금 전에도 장로님이 기도 가운데 이렇게 하셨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근본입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선한 삶, 선하게 사는 것이 지혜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는 말씀대로 사는 것, 그리고 구제를 하는 것, 또는 악한 존재, 특히 잠언에는 이제 음녀라고 하는 존재가 나오죠. 그런 존재들과 어울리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충고라든지 징계를 받아들이는 것, 이게 지혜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문제 말씀들이 나옵니다만은 실질적인 어떠한 삶의 모습 속에서는 이제 말을 조심하고 은혜로운 말, 덕스러운 말을 할 줄 모르면 말을 줄여라. 이게 이제 잠언의 지혜의 비결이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볼지도 모릅니다. 아, 잠언에 좀 뭐 대박나는 비결 같은 거 좀 없나? 네? 아, 좀 뭐 투자를 하면은 갑자기 뭐 큰 대박이 나거나 뭐 금방 뭐가 이루어지고 이런 거 좀 없을까? 그런데 저도 잠깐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생을 조금 더 살아보니까 아, 이 잠언에 있는 말씀이 이게 진짜 진리다. 예, 그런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이 얕은 수단을 좀 부려가지고 길 좀 알아가지고 성공을 한다 할지라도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게 무언지 모르게 되면 결국은 그 복도 불행으로 끝나고 마는 겁니다. 복을 복으로 알지 못하고 잘못된 인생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앞으로 요번 오늘을 포함해서 3주 동안에 그 잠언에서 보는 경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경영 그러면은 여러분 기업 경영이 생각이 나실 텐데 꼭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기업가만 해당이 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인생도 다 경영이 필요하고 여러분들도 경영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자, 여기서 경영한다. 경영이라고 하는 거는 원어로 이제 보면은 생각한다, 계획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뭐 경영이라고 하니까 뭐 엄청나게 무슨 경영학 무슨 뭐 동원해야 되는 거냐, 이래 절대 아닙니다. 그냥 자기 인생에 대해서 좀 생각하고 계획할 줄 알면 누구나 다 경영하는 사람이고, 또 어떤 대단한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이 있어도 어쨌든 그런 생각과 계획 속에서 다 이루어지는 거고, 그것이 좀 더 거기 학문적인 것이 들어가고 많은 경험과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거겠죠. 복된 인생을 위한 경영의 첫 번째는 뭐냐? 그것이 부지런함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부지런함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갖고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부지런하면 평안하고 잘 산다. 다 아는 얘기죠. 그런데 그러면서도 잘 되지 않는 게 이런 삶입니다. 자, 부지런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게으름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물리쳐야 됩니다. 이 잠언에 나오는 게으름에 대해서 몇 가지를 쭉 살펴보면은 이 게으름이라고 하는 것 또는 편하려고 하는 것은 끝이 없어요. 그래서 잠언 19장 24절에 보면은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한다 그럽니다. 누가 좀 떠먹여주는 사람 없나? 네? 몸이 불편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불평하기 시작하고 뭐 편해지려고 하면은 끝이 없는 거야. 또 말 많고 핑계가 많습니다. 22장 13절에 보면은 사자가 밖에 있으니 밖에 나가면 거리에서 찢긴다고 핑계대고 안 나가는 거죠. 잠이 또 많아요. 그래서 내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잠은 중요합니다. 하루에 적어도 7시간, 8시간은 자야 건강하다 그러죠. 너무 많이 자도 나중에 뭐 치매가 올 수도 있고, 너무 잠을 자지 않아도 또 뇌에 문제가 옵니다. 그래서 과도한 잠도 문제고 너무 잠을 자지 못해도 문제가 돼요. 게으름이라고 하는 것은 또 때를 놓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잠언 20장 4절에 보면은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그럽니다. 때에 따라서 부지런해야 되는 거예요. 이때에 이걸 해야 되면 그걸 하는 것이 부지런한 겁니다. 때에 맞지 않게 한다고 해서 그것이 부지런한 거냐? 그렇지도 않아요. 가을에 밭 간다. 우리하고는 이게 다르죠. 이 팔레스틴 땅에서는 가을에 밭 갈아서 겨울 동안에 농사지어서 봄에 거둡니다. 지중해 지역에서는 그렇게 농사를 해요. 그래서 가을에 밭 간다 그러는 건데 때가 있다는 거 하는 거야. 밭을 갈아야 될 때는 갈아야 되는 거고 거둘 때는 거둬야 되는 겁니다. 그런 것이 부지런한 것이다. 일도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할 수 있을 때 해야 되는 거죠. 우리들이 부지런함에 대해서 생각하게 될 때 유명하게 말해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개미와 베짱이 다 알고 계시죠? 예, 그래서 개미는 뭐 열심히 막 일을 하고 걷어 모으는데 베짱이는 그냥 노래만 실실 하고 있다가 나중에 겨울이 되니까 먹을 것 좀 달라고, 예, 그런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 이솝 우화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어떤 사람은 그래요. 이거 베짱이가 아니고 여치를 말하는 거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원전에는 이거는 매미로 돼 있다. 또 그래요. 자, 매미라고 생각하면은 이거 좀 상황이 달라지죠. 네. 물론 개미가 부지런하지만은 매미가 나무 위에서 우는 걸 가지고 비난할 건 또 아니에요. 여러분, 매미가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어떤 종은 땅속에서 한 4년 또는 길면 7년, 외국에 있는 어떤 개미는 10년 넘어 땅속에 있는 것도 있다고 그래요. 그러고 있다가 나무 위로 올라와 가지고 한 달도 못 되는 한 두세 주 막 실컷 울고 짝짓기 하고 그냥 사라지는 거야. 그래서 아주 필사적으로 그렇게 그냥 우는 겁니다. 예. 어쨌든 눈으로 보이는 걸 말하는 거죠. 부지런히 막 일하고 하는 그런 개미를 봐라. 놀고 있는 그러한 베짱이 또는 뭐 여치가 되었든 매미가 되었든, 예, 그런 인생은 결국은 궁핍할 때가 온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곤핍이 군사같이 이른다. 예. 자, 여러분, 이 잠언이 기록될 시기는 말입니다. 예, 농경시대이고 목축을 많이 하던 그러한 환경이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어쨌든 부지런하면은 그만큼 돌아오게 되는, 예, 그런 결과를 보게 됩니다. 기본적인 삶은 보장이 돼요. 근대 이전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지금은 현대에는 좀 상황이 많이 바뀌기는 했어요. 그래서 정신노동도 좀 많아지고 또 효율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어떤 직업은 일을 할 때는 그냥 밤새워서 그냥 몇 달 며칠 몇 주를 그냥 죽도록 일을 하고 사는 프로젝트 하나 딱 끝나면 그냥 몇 달 휴가를 가는 이러한 직업들도 있고요. 그냥 하룻밤에 몇십억, 몇백억을 그냥 왔다 갔다 만지는 이런 직업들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아직도 많은 대부분의 직업들은 부지런하게 되면은 그만큼 많이 거두게 됩니다. 이러한 부지런한 삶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삶의 목적을 바르게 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중요해요. 부지런한 건 중요한데 어떤 사람은 부지런하지 않아야 될 것에 부지런한 경우가 있습니다. 정말로 부지런할 것에 부지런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악한 것에 열심을 내게 되면은 이거 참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떠한 삶을 위해서 살아가느냐, 이런 것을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잠언에도 보게 되면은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 이런 구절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 개미를 실질적으로 연구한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한 2년 개미가 산다고 하는데 개미가 전부가 다 열심히 하는 건 아니래요. 돌아다니기는 열심히 막 돌아다니는데 진짜 일하는 건 한 30%가 일한답니다. 나머지는 그냥 다니는 거예요. 근데 묘한 건 그 30%를 딱 제거를 해놓으면은 나머지 중에서 또 30%가 나와가지고 또 열심히 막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돼 있는 거죠. 이 개미들은 열심히 배우고 준비하고 있다가 그 열심히 하는 애들이 없어지면 자기네들이 또 나가서 열심히 하는 거야. 개미가 참 특성이 많아가지고 어떤 개미는 그렇더라고요. 어떤 개미는 개미집에 들어가가지고 그 여왕개미를 싸워가지고 죽인 다음에 자기가 여왕개미가 돼서 자기 씨를 퍼뜨리는 개미도 있더라고요. 별 희한한 집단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개미가 말입니다. 열심히 사는 부지런함의 대명사이긴 한데 그 개미가 여러분들의 방 안에 들어와 있다 생각을 해보세요. 방 안에 개미집이 있어요. 아주 보통 성가신 게 아닙니다, 여러분. 네? 밖에 있을 때는 보기가 좋아요. 아, 참 열심히 사는구나. 그런데 방 안에서 그냥 개미가 돌아다니면 뭐 먹는 거 하나도 제대로 못 먹어요. 맨날 쓸어야 되고 아주 신경 쓰입니다. 네. 부지런한 거는 해야 될 일에, 좋은 일에 부지런해야 되는 거지, 엉뚱한 일에, 잘못된 일에 부지런한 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건 부지런하지 않는 게 더 낫습니다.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 가운데서 무엇 때문에 우리가 부지런해야 되고 어떤 일에 우리가 부지런한가, 이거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인내가 필요해요. 오늘 여기 본문의 가운데서 보게 되면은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은 부지런한 것의 반대는 뭡니까? 그건 게으른 건데 여기서는 부지런한 거의 반대가 조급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게으른 것도 여기 포함이 되겠죠. 그렇지만은 왜 조급한 자는 궁핍하게 된다라고 하느냐?
자, 성질이 급한 사람들은 일을 많이 그르칩니다. 그래서 마음이 급해가지고 눈앞의 것만 생각하고 하게 되면은 그게 잠시는 부지런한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러나 끝까지 오래가지 못하게 되고 결국은 잘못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읽지는 않았지만은 본문 바로 다음 절에 6절에도 보게 되면은 그럽니다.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왜 속이는 말로 재물을 구하게 됩니까? 빨리 뭐를 얻으려고, 쉽게 얻으려고 속이는 말로 속임수로 해가지고 재물을 얻어서 누리려고 하는 거죠. 그렇게 급하게 생각하고 눈앞의 것만 생각하다 보면 결국은 사라지는 안개처럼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버리는 거야. 멀리 바라보고 인내를 가지고 나아가야, 그래야 부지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소원을 이루었다고 성급하게 즐기는 것도 이거 조급한 거죠. 어떤 젊은이들은 성실하게 살 생각을 안 하고요. 누가 어디에서 어떻게 투자를 해가지고 뭐 대박이 나서 몇십억을 벌어서 직장 그만두고 놀러 다닌다. 이 얘기에 그냥 꽂혀가지고 자기도 그냥 어디 투자할까 막 그렇게 궁리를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뉴스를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만드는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가상화폐가 있는데 루나코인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폭락에 해가지고요. 30조 원대의 이러한 가치가 다 사라져 버렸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36억을 손해봤다느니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어떤 젊은이들은 이 영끌 투자라고 해서 부동산 투자에 그냥 끌어다 끌어다 돈 끌어다 모으다가 나중에는 영혼까지 끌어모아가지고 다 투자를 한다고. 아니, 투자를 한 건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젊은이들이 이렇게 투자에 자꾸 맛을 들이게 되면은 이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성실하게 사는 것, 인내를 가지고 멀리 보고 꾸준하게 살아가는 것을 잘 생각을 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죠. 목회자들도 보게 되면 점점 갈수록 힘든 사역을 잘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도 개척을 한 5년 해봤는데 제가 개척을 시작할 때하고 개척을 마무리 지을 때하고 상황이 전혀 다르더라고요. 시작할 때만 해도 개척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디 자리가 나오면, 교회 자리가 나오면은 많이 사람들이 알아보기도 하고 했는데 제가 개척을 마무리 지을 때는 내놔도 별로 와서 보는 사람도 없어요. 그리고 와서 봐도 교인이 몇 명이나 있냐 이거 물어봅니다. 물론 개척하는 것이 어렵죠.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목회를 하는 데 있어서 힘들게 정말 어렵지만은 어렵기 때문에 한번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어쨌든 부딪혀서 개척을 해보게 되면 한 생명이 얼마나 귀중한지 알게 되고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돼요.
근데 점점 가면 갈수록 쉽게 그냥 책 좀 읽어서 큰 교회 가가지고 스펙 좀 쌓아가지고 큰 교회 그냥 부임해가지고 그렇게 편하게 목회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뭐 다는 아니지만은 그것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쉽게 일하고 돈 많이 벌려고 하는 태도, 이것은 절대로 좋지 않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면 절대 부지런할 수가 없어요. 좀 벌었다고 해서 즐길 생각만 하는 것도 조급한 것입니다. 그런 것 때문에 궁핍하게 되는 거예요. 또 이게 부지런하려고 하면은 뭐가 필요합니까? 건강해야 돼요. 예, 부지런한 사람 보면 되게 어떻습니까? 건강하죠. 근데 건강하지 않은 사람이 부지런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예, 큰 병 납니다. 자, 체질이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뭐 5시간 자고 공부해가 서울대학교 갔다. 너도 5시간 자고 공부해봐. 그런다고 됩니까? 안 돼요, 그게. 어떤 기업가는 4시간 자고서 계속 일을 한다고 그래요. 부족한 잠은 낮잠 잠깐 자고, 운전기사가 운전하니까 차 안에서 잠깐씩 자고 이러면서 보충한다고 그래요. 그런다고 해서 4시간 자면 다 기업에 성공합니까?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쉼도 필요합니다. 일을 할 때는 일을 해야 되고 쉴 때는 쉬어야 되고요. 문제는 일을 해야 될 때 잠을 자는 거예요. 이런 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한계가 이만큼이라고 한다면은 그거보다 조금 더 높게 설정을 해서 그렇게 나아가게 되면은 성실하게 살면은 더 건강하게 될 것입니다. 어제 이렇게 오후에 보니까 우리 박정자 권사님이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시는지, 사람들 다 간 다음에 그냥 뭐 앞에 지금 뭐 나중에 친교실을 가보시면 뭐 화분에다가 뭐 심으시고 거기다 거름을 주고 뭐 화단까지 다 막 다 일궈 놓으셨는데 참 젊은 사람보다 더 부지런하세요, 보면. 그 힘이, 그 체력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너무 열심히 하시면은 예배 시간에 졸립니다. 그러지 마시고 이제 연세도 있으시니까 좀 이렇게 자제를 하세요. 자, 이렇게 열심히 몸을 움직이시니까 식욕도 좋아요. 야, 잘 잡수시고 또 식욕이 나니까 또 힘이 나니까 또 열심히 하게 되고, 그래서 복된 인생이 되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건강해야 돼요. 그 사람에 따라서 자기 일에 따라서 또 열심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또 이것입니다. 가치 있는 일에 집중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시간은 24시간인데 그거를 쪼개 쓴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쪼개 써봐야 그거 얼마 못 갑니다. 학생 때 뭐 방학이 되면은 뭐 시간표를 짜가지고 하지만 그 며칠이나 갑니까? 그거 쪼개 쓴다고 해가지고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결국은 뭐냐? 시간의 가치를 높여야 돼요.
그 24시간에 우리가 자는 시간 빼고 활동하는 이 시간 속에서 얼마나 가치 있게 시간을 쓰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게 부지런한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세월을 아끼라 라고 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은 기회를 사라 그런 뜻이고요. 시간을 가치 있게 만들어라 그런 얘기입니다. 무조건 쪼개가지고 많이 쓴다고 해서 그것이 좋은 게 아니고 그 시간 속에서 얼마나 가치 있는 일들을 하게 되느냐, 그것입니다. 그것을 일컬어서 시간의 가치 창조라고 그래요. 그래서 똑같은 시간에 살더라도 정말 좋은 일을 하고 중요한 일을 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면 그것이 시간을 아끼는 사람이고 부지런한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다른 여러 가지 부지런한 것도 필요하지만은 영적으로 부지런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시간, 건강, 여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잘 쓸 필요가 있어요. 그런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렇게 성실하게 먼저 살아야 됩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 행복만 위해서 열심히 살려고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시간을 주셨으니 그래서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들이 예배를 드리는 거죠. 어떤 시간보다 이 예배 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배를 통해서, 예배를 위해서, 또 말씀을 위해서, 기도를 위해서 보내는 그런 시간들은 절대로 헛된 시간이 아닙니다. 어떤 시간보다 가치 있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시간에 많은 것들을 투자하게 될 때, 시간을 쓰게 될 때 그런 인생은 값진 인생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잠언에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지혜들이 있습니다만은 그 잠언의 지혜 보면은 그것은 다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으로 바꾸면 돼요. 정금보다 지혜를 얻으라 라고 하게 되면은 정금보다 예수를 얻으라 또는 예수를 품으라 이렇게 봐도 됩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어떻게 금을 많이 얻을까, 돈을 많이 얻을까 그러면서 골몰하지만은 우리들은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 주님의 일에, 영적인 일에 열심을 내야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4절에도 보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알고 예수님을 품고 말씀 가운데 살아가게 되면 우리들은 게으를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게으르지 않으셨는데요. 예수님이 부지런하셨는데요. 예수님은 가르치시랴 병자 고치랴 식사할 겨를도 없었다고 하는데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들이 게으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잘 믿으려고 하면은 부지런할 수밖에 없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이런 시간에 놀러 가기도 하지만 우리들은 놀러 가는 시간 다 줄이고 우리들은 예배를 드립니다. 봉사합니다. 말씀 봅니다. 기도합니다. 나머지 시간에 우리들도 즐기는 시간도 필요하잖아요. 놀러 가는 시간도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그러한 시간들 속에서 시간을 잘 짜임새 있게 하지 않으면은 예배 드리는 것 때문에, 신앙생활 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소홀히 하게 되는 경우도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우리들은 시간의 가치를 알고 잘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도 보게 되면은 제가 이제 군종을 하면서 주일 저녁이나 수요일 날 같은 경우에 교회를 갔어요. 교회를 가면은 이제 점호 끝나고 이제 부대를 갑니다. 점호 한번 빠지는 게 아주 재미있어요. 그게 여러분들 군대 안 갔다 오셔서 잘 모르시죠? 점호 받는 게 아주 피곤합니다. 그거. 그래서 이제 교회 간다고 하고 점호를 이제 빠지는 거야. 그런데 그냥 가게 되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점호 전에 뭐 군하면 군화 아니면은 관물대 뭐 이런 거 총기 같은 거 다 깨끗하게 해놓고 교회 가야지, 그냥 해놓고 그냥 대충 해놓고 갔다가 나 때문에 만약에 소대원들이 지적을 받게 되면은 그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그걸 다 해놓고 다른 일 다 똑같이 하면서 교회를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일을 많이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부지런할 수밖에 없어요. 신앙생활을 잘 하려고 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시간을 잘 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1절에도 말씀을 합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구르는 돌은 이끼가 끼지 않는다. 또 부지런한 물방아는 얼새도 없다. 그럽니다. 자, 여러분, 부지런한 삶이 바로 지혜이고요. 또 부지런한 삶 가운데 행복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해야 하는 일, 또 할 수 있는 일에 여러분 게으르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주의 일에, 선한 일에 부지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삶의 은혜가 있고 또 채우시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실하려고 하고 주님 앞에 우리가 정말로 충실하고 그렇게 살게 되기를 마음 먹을 때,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만약에 우리들이 실수를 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은혜되게 하실 것입니다. 때로는 잘못된 선택이 있다 할지라도 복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것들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성경에서 보게 되면은 야곱도 얼마나 부지런한 사람이었습니까?
물론 야곱이 이렇게 부지런했던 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자발적인 것은 아니었어요. 외삼촌 집에서 이제 가족을 이루었지요. 그래가지고 많은 가족을 이루었는데 이 외삼촌이 계속 이 착취만 하지 이 재산을 주지를 않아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돌아가라 하시니까 가족들을 데리고 그냥 도망쳤습니다. 근데 7일 만에 따라잡혀요. 따라잡히니까 이 외삼촌에게 그렇게 말을 하죠. 야곱이. 아, 제가 20년 동안 그렇게 봉사를 했는데 낮에는 더위를 무릅쓰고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렇게 하소연을 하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일들을 이제 말하죠. 이 외삼촌은 두 딸을 주기는 했는데 그 대신에 야곱을 아주 착취에 가깝게 써먹잖아요. 왜냐하면 야곱이 하는 것마다 잘 되거든요. 왜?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시니까 야곱에게 일을 맡기면 잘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냥 다 더 시키면서, 그런데 야곱에게는 재산을 안 주는 거예요. 계속 착취만 하고 속여먹고 계속 그럽니다. 그래서 야곱이 참다가 못해서 궁여지책을 내놓죠. 그래서 나도 재산을 좀 가져야 되겠으니까 얼룩지고 또는 검고 뭐 점 있는 이런 양은 내가 그것은 내가 가질 텐데 대신에 앞으로 생기는 것만 가질 테니까 이 있는 것은 다 먼저 떼어놓으시오. 그래놓고서는 그 외삼촌의 양을 치면서 물가에서 양이나 염소가 새끼를 뵐 때 그 물가에다가 나무를 이렇게 홈을 파가지고 얼룩얼룩 해가지고 그렇게 세워놓으니까 그 새끼를 베는 것마다 다 얼룩무늬를 새끼를 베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양이나 염소가 어떻게 얼룩무늬 있는 얼룩얼룩한 나무를 보고 새끼를 벤다고 해서 다 얼룩 있는 양이 나올까요? 그거 이상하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과학적으로 생각하거나 지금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는 얘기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분명하게 보는 것은 하나님은 그 막대기를 통해서도 야곱에게 복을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지만, 말이 안 되는 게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는 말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는 그게 당연한 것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하다 하다 못해서 이러다가는 완전히 그냥 착취만 당하다가 그냥 일생 끝나겠다고 하는 그런 위기감 속에서 야곱이 그렇게라도 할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다가 복을 주시는 거야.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주님을 향해서 먼저 우리들은 성실함을 가지고 주님이 주신 이 시간과 건강 속에서 어떻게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것이냐, 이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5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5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하나님이 주신 시간 귀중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육신도 건강도 소중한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부지런하고 충성하여 주님과 함께 행복을 나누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